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GTX운정역 서희스타힐스입니다. GTX운정역 서희스타힐스는 지역주택조합 최다건설의 기록을 보유한 서희건설에서 책임 준공으로 시공하는 현장입니다.
조합원 아파트 위험한 거 아니야?
조합원 아파트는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시청자분께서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많은 조합원 아파트가 실패하는 이유는 토지 확보가 안 된 상태에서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토지 확보를 위해 많은 시간과 돈이 들어가니 사업 진행은 늦어지고 추가 분담금은 많이 나오고 최악의 경우 사업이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소비자들의 조합원 아파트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은 건 당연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GTX운정역 서희스타힐스는 다릅니다. 토지가 95% 확보된 상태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토지로 인해 사업이 늦어지거나 무산될 일은 없습니다. 또한 서희건설과 MOU가 아닌 도급 계약 체결을 통해 시공사가 확정이 났으며 현재 운정 서희스타힐스는 사업 진행이 될까 안 될까가 아닌 조기 착공을 목표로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고객님들께서 안전함을 느끼고 GTX운정역 서희스타힐스에 투자하셨습니다. 3억대부터 시작하는 전매가 가능한 아파트 조건만 맞는다면 누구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GTX역의 수혜를 받는 아파트인 만큼 투자 가치는 보장되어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면 답이 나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